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폭식증 치료 프로그램 삼 주차를 들으러 왔습니다. 지난번에 어, 자기 자신의 신체 감각에 주의를 기울이는 마음 챙김 훈련을 받았었고, 정해진 시간에 식사를 함으로써 좀 규칙적인 식사 활동을 하는 것을 배웠었는데, 그동안 실천이 잘 되었던 측면도 있고 잘 되지 않았던 측면도 있습니다. 오늘 삼 주차를 시작하면서 피드백을 좀 들어보고 그리고 새로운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난 회기 이후로 혹시 뭐 나의 식습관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새롭게 깨달은 바나 알아차린 바가 있을까요?
확실히 좀 저녁에 몰아서 먹는 패턴이 많이 있다는 거를 좀 깨닫게 됐었고, 잘 고쳐지진 않았지만 좀 깨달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 폭식의 유형 중에서 이제 여러 가지를 알려주셨는데 첫 주차 때 어, 제가 이제 뭔가 막 고구마 튀김 이런 거, 고구마칩 이런 거 막 먹고 있었는데 먹다가 보니까 어, 이거 지금 무의식형인데?
음.
<laughs> 무의식형인데?
<laughs>
이러면서 <laughs> 먹게 되더라고요.
음,
아, 어, 완전히 고쳐지진 않더라도 한창 이렇게 막 먹고 있는 동안에 아, 이거는 아, 무슨 유형이었지?
음, 음, 음,
참 이런 생각들을 좀 인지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러면 그렇게 인지를 하게 된 후에 뭐 행동의 변화라든지 무슨 다른 변화도 있었을까요?
인지를 하니까 아무래도 끝까지는 다 안 먹은 것 같고요.
음.
<laughs> 많이는 먹긴 했지만 끝까지는 다 안 먹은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음.
그리고 또 좀 화가 나거나 할 때 매운 음식 먹는 빈도는 조금 줄어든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뭐 대체안을 찾으신 건가요?
우연한 계기로 이제 집 앞에서 달리기를 했더니 좀 기분이 나아지길래 어, 화가 날 때 어, 달리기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좀 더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러면 지금은 뭐 이제 감정적으로 폭식을 하기보다는 아, 밖에서 한번 뛰고 올까? 이 생각이 또 드신다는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이제 촬영하는 거는 꾸준하게 잘 한번 해보셨나요?
촬영은 조금 민망해가지고 처음 할 때보단 빈도가 줄어들긴 했는데 촬영을 가끔 생각날 때는 합니다.
음, 음, 음. 네. 촬영을 하면서는 여전히 어, 포만감을 느끼지만 식사를 중지를 하지 못하고 계속 먹는 모습이 몇 번 관찰되는지.
네. 아, 촬영을 할 때는 오히려 좀 핸드폰을 안 쓰고 딴 거 안 하고 먹는 모습을 좀 의식을 하면서 제가 이제 막 무심결에 했던 행동들이 좀 줄어들어요.
음, 음. 네네. 음,
촬영할 때는.
음, 음,
그러면서 아, 내가 평소에는 이렇게 딴짓을 하면서 먹다가 안 먹으니까 이렇게 심심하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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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서 식사에 집중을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포만감이 좀 빨리 느껴졌습니다.
음. 네. 어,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내가 뭔가 산만한 환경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식사에 집중하지 못하고 나의 신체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음식을 섭취하는 그런 행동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 촬영 때문만이 아니어도 평소에도 식사를 할 때는 식사를 좀 집중을 해서 할 수 있는 법을 익혀야 될 것 같고, 그거는 다음 시간에 저희가 직접 음식을 먹어보면서, 네, 먹어보면서 식사에만 집중할 수 있는 법을 조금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네. 음.
근데
맞아요. 여러분 먹는다고 하니까 갑자기 <laughs> 제가 표정 관리가 안 됩니다. 너무 좋아서.
그리고 오늘 하는 거는 저희가 그럼 배고픔을 어떻게 인식을 할 것인지, 우리가 이 배고픔을 무시하는 이유가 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네. 음. 네.
배고픔과 같은 경우에는 직관적인 식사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차려야 되는 아주 중요한 정보거든요. 몸의 각기 다른 부분에서 여러 감각으로 나타날 수 있어서 그거를 알아차리는 거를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어, 원장님, 최근에 심하게 배가 고팠던 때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아, 어제 새벽 두 시까지 잠 못 잤는데 어제 새벽 한 시에 배가 엄청 고팠어요.
네. 어, 배고픔의 강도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진짜 막 뭘 먹어서 좀 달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음, 기분은 어떠셨어요? 그 배고픔을 느꼈을 때,
음, 야밤에 그렇게 배가 고프니까 좀 짜증이 나고 성가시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어, 몸의 어느 부분에서 그 감정이 느껴졌을까요?
여, 한 여기? 배꼽 아래.
어, 네네. 우리가 배가 고프지만 어떠한 이유 때문에 식사를 참는 경우, 음식 섭취를 안 하는 경우를 다이어트 도구라고 하는데요.
음.
원장님이 생각을 하셨을 때 다이어트 도구가 있는지 원장님의 어, 다이어트 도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이런 생각들도 다이어트 도구라고 볼 수 있거든요. 하루에 먹는 칼로리를 계산하고 하루 총 칼로리의 합계가 얼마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음. 아.
이런 생각 혹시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안 합니다.
어, 그러면 네.
다이어트 할 때만 합니다.
특정 간식이 일정 칼로리를 넘어서면 먹지 않는다.
아마, 아닙니다.
네. 특정 식사가 일정 칼로리를 넘어서면 먹지 않는다.
아닙니다.
외식을 하게 되면 칼로리가 가장 낮은 메인 요리를 선택한다.
아닙니다.
네. 칼로리가 있는 음료를 마시지 않는다.
좀 그런 것 같아요. Yes.
칼로리 소모량을 기준으로 신체 활동과 운동을 선택한다.
음. 합니다.
<laughs> 네.
일 분만 합니다.
칼로리를 모르면 특정 식사나 음식을 먹지 않는다.
아닙니다.
빵이나 시리얼, 파스타 등 탄수화물이 다량 함유된 음식을 피한다.
맞습니다.
설탕이 들어간 음식을 피한다.
맞습니다.
지방이 들어간 음식을 피한다.
아닙니다.
체중을 자주 잰다.
맞습니다.
칼로리를 너무 많이 섭취하지 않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음식의 양을 계산한다.
맞습니다.
일 인분 이상의 양을 먹지 않도록 먹어야 할, 할 정확한 양을 따진다.
아닙니다.
너무 많이 먹지 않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음식의 양을 따진다.
맞습니다.
음식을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으면 운동을 더 많이 해서 보상한다.
맞습니다.
새로운 다이어트와 살을 빼는 방법에 대한 기사를 검색한다.
맞습니다.
다이어트와 신스피레이션에 관한 블로그, 웹사이트 등을 찾아본다.
맞습니다.
다양한 다이어트와 다이어트 방법에 대한 책을 모은다.
아닙니다.
체중 감량을 위해서 저칼로리 조리법을 수집한다.
아닙니다.
지방을 태우거나 신진대사를 빠르게 하거나 체중 감량을 돕는 차 등의 보조제를 복용한다.
맞습니다.
음, 다이어트 도구를 좀 버리고, 어, 이제 음식이랑 더 건강한 관계를 맺는 방법을 익히도록 하겠습니다.
음.
원장님이 생각을 하셨을 때 원장님이 가장 먼저 포기할 수 있는 세 가지 다이어트 도구들은 뭐가 있을까요?
음, 체중을 자주 잰다? 어, 다이어트에 관한 블로그나 웹사이트를 본다?
음.
새로운 다이어트와 살 빼는 방법에 대한 기사를 검색한다?
음.
이런 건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뒤에서 이어서 할 건데요. 첫 번째 도구를 적고 그 도구를 포기하기 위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을 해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외식할 때 칼로리가 가장 낮은 메뉴를 선택하지 않고 칼로리와는 상관없이 만족스럽게 먹을 수 있는 메뉴를 고른다.
음,
이런 식으로 대체안을 제시를 하면 되는데요.
음,
원장님이 얘기하셨던 체중을 자주 잰다를 포기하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을까요?
안 잰다. 좀 전날에 많이 먹거나 많이 먹었다고 생각하거나 신경 써서 먹어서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하거나 이렇게 식사의 결과에 따라서 체중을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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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어.
식사 패턴에 변동이 있었던 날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좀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음, 음.
뭐 전에 알려주셨던 마음 챙김이나 이런 걸 좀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이제 두 번째, 새로운 다이어트와 살을 빼는 방법에 대한 기사를 검색한다.
포털 같은 데 메인에 이제 뜨면은 항상 되게 클릭을 한 번씩은 꼭 해보는 거거든요.
응. 네네.
그런 제목이 좀 눈에 띈다 하더라도 클릭을 하지 않고 포털을 보는 시간을 좀 줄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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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이어트와, 어, 신스피레이션에 관한 블로그나 웹사이트 등을 본다라고 또 하셨거든요.
조금 이어져서 이제 포털을 줄임으로써 같이 줄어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네네. 음, 음. 음. 우리는 지금부터 영에서 십까지의 배고픔 정도를 사용을 할 거예요. 뭐, 영은 매우 배가 고픈, 어, 극심할 정도로 배가 고픈 상태고요.
음,
십은 반대로 고통스러울 정도로 배가 부른 상태예요.
어, 포만감을 넘어서서 극심한 과식, 그래서 토할 것 같은 기분이 들 정도의 그런 상태고, 뭐 오 점이나 아니면 육 점, 칠 점 정도가 제일 무난한 점수이겠죠.
음, 네.
평소에 느끼는 배고픔 상태를 관찰을 하고 질문에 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은 보통 어느 정도에서 배고픔 감각을 느끼시나요?
한 삼 번?
배가 고프고 먹을 준비가 된 상태지만 긴급하지는 않고 그냥 강도가 약한 배고픔 정도일 때 배고픔을 느끼시는 거네요.
네. 네.
네. 배고픔을 해소하기 전에 느끼는 허기의 경험은 어느 감각일까요?
신경질적인.
어, 그럼 불쾌, 그냥 감정은 불쾌하신 거네요.
<laughs> 신경질 나는. 예. 불쾌하죠. 네.
네. 그러면 배고픔의 신호를 알아채고 반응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계속 이거에 집중하고 경험하는 연습이 필요한데요.
음,
연습 없이는 이 경험을 빨리 알아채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배고픔 수준이나 배고픔이 주는 느낌, 식사나 간식으로 먹은 음식의 영향을 이제 관찰을 해보고 식사랑 식사 사이에 느끼는 배고픔 강도에 대한 패턴이, 패턴을 알아보면 배부름을 느끼면 식사를 중단하고 이거를 할 수 있는 직관적인 식사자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오늘의 경험을 얘기를 해볼까요?
네.
아까 조금 전에 식사를 하고 오셨잖아요.
네.
그러면 시간이 한, 그러면 시간은 한 시고 배고픔 등급은 몇 등급이었나요?
네. 어, 아까는 삼 등급이었어요.
음, 배고픔이 주는 느낌은 어느 정도였을까요?
중립입니다.
중립. 뭘 드셨을까요?
많이 배고프다고 느끼지 않아서 그냥 롤케이크 한 조각 먹었어요.
음. 음, 그러면 한 조각만 먹고도, 어, 포만감이라든지 이 배고픔 삼 등급인 배고픔 정도가 조금 등급이 올라갔을까요?
중립까지 올라갔고요.
오 점까지?
네.
네네.
그런데 이제 지금 두 시 반쯤 됐잖아요.
네네.
<laughs> 지금 이로 <laughs> 내려갔어요.
<laughs> 네, 그럼 배고픔이 주는 느낌은 어떤가요, 지금은?
약간 초조한 느낌이 약간 후회.
음. 어.
아까 왜 조금만 먹었지?
<laughs> 네.
<laughs>
보통은, 어, 이 점에서 삼 점 사이에 식사를 하셔야 이 이제 배고픔이 주는 느낌이 중립에서 불쾌함, 초조함, 뭐 성가신, 짜증 이렇게 발전을 하지 않을 수 있거든요.
아, 네. 음, 어,
그리고 식사를 하시게 되더라도 중립 상태가 아니라 육 번 약간의 포만감을 느끼는 육 등급 상태로까지 식사를 하시게 되면, 어, 포만감이 지속되는 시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어서 그거를 유지할 수 있도록 적당한 양을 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아하. 음, 네. 네.
그리고 우리는 세 끼의 식사와 두 번의 간식을 챙겨 먹는 거를 가장 이상적인, 어, 식사라고 하는데, 오전 오 등급에서 사 등급, 사 등급에서 삼 등급까지 떨어지는 때 간식을 한번 드시고 그렇게 유지를 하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거든요.
오, 네. 네. 음. 네.
앞으로 귀가를 하셔서 다음 시간에 오실 때까지도 매일은 아니지만 등급의 변화가 있는지, 배고픔을 주로 몇 등급에서 느끼는지, 그래서 내가 식사량을 얼마나 했더니 몇 등급까지 올라갔고 어, 이 등급이 한 언제까지 지속이 됐는지를 기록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네.
그래서 우리가 패턴을 찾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음.
영상도 같이 찍어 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